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COA Crystal of Atlan, 아틀란의 크리스탈 <laughs> 쿠폰 코드 좀 알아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어저께 신규 클래스가 등장을 했어요. 예, 스파이가 등장을 했는데 원래 저도 이제 gunner 원거리 사용하다가 스파이는 원거리 유닛이죠. gunner에서 이제 전직을 하는 건데 얘는 근거리하고 원거리 둘 다를 사용할 수 있어요. 움직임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 그래서 나름 좀 재밌는 것 같아 갖고 어제부터 좀 하고 있는데 이번에 새로 클래스 등장을 해갖고 뭐 게임 다시 하시거나 새롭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사용할 수 있는 쿠폰 코드 좀 알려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. 일단 쿠폰 코드 사용하는 방법은요, Alt 누르시면 요 마우스 포인트 생기거든요. 오른쪽에 있는 요 표시 눌러주세요. 그 다음 톱니바퀴 모양 들어가시면 설정 나오는데 여기서 기타 들어가시면 보상 교환 있죠. 그래서 교환하기 누르시면 이제 쿠폰 코드 입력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현재 뭐 다른 데서 뭐 해외 컨텐츠나 우리나라 이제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쿠폰 코드들을 다 갖고 한번 와봤어요. 근데 이 중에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겠죠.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. 교환 완료했습니다는 되는 거예요. 안 되는 거는 제가 지울게요. 자, 이것도 교환 완료. 근데 쿠폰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이것도 되고.
교환됐고,
오, 다 되네. 자, 이게 저는 한 서버에 지금 캐릭터를 3개 갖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서버에 다른 캐릭터 새롭게 해도 쿠폰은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기존 유저분들 중에서도 쿠폰 만약에 요 중에서 안 쓴 거 있으면 사용하시면 보상 받으실 수 있어요. 요것도 되고,
이것도 되고,
요거 되고, 요거는 될까 안 될까 모르겠네요. 자, 여기 1 있는 거는 가끔 이런 거 있거든요. 얘는 존재하지 않고, 교환 실패, 얘는 안 돼요. 플스 전용은 이미 사용된. 요거는 혹시 떼놓, 이거는 혹시 제가 안 썼던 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떼놓 볼게요. 여러분 중에는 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
이거 되고,
이거는 1부터 4까지라는 거겠죠? 아, 유효기간이 지났대. 딴 것도 다 안 되겠죠?
이건 다 유효기간이 지났어요. 혹시 모르니까 존재하지 않는 시리키.
자, 그 다음에 이것도 유효기간이 지났고요. 이미 사용된 시리키. 이것도 이미 사용된 시리키.
이미 사용됐다고 한 거는 밑으로 좀 내려놔 보니까 여러분들 또 요거 한번 써보세요. 유효기간이 지났고
지났고.
이거는 다 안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이게 해외에서 갖고 온 거는 안 맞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
유효기간이 지났고. 자, 유효기간 지났네요.
현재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개예요. 그 다음에 이 밑에 거는 여러분들 한번 되는지는 한번 사용해보세요. 저는 이제 썼다고 나오니까 이게 제한이 있는 시리키인지 아니면 제가 쓴 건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 갖고 요건 한번 써보세요. 이렇게 키워드릴게요. 요거는 제가 설명란에다가 따로 넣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서 복붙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여기 이제 복사해 갖고 여기 밑에 붙여넣기 있잖아요. 붙여넣기 넣으시면 그냥 들어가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면 우편함에 지금 보상이 다 있죠. 이게 뭐 일본, 중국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다른 나라에서 올라온 쿠폰 코드들도 있는 것 같아요. 모두 수령해 주시면 보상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혹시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